코디할 때 꼭 필요한 가슴골 메이커 누브라. 누브라 seamless cover-up은 등판인 옷에 딱입니다. 브래지어 라인에서 해방되는 누브라. 착용 전과 착용 후가 확실히 달라지는 볼륨감과 라인. 거기에 한번 붙이면 절대 안 떨어지는 안정감까지. 정품 누브라로 완성하는 고급스러운 실루엣. 땀에도 끄떡없는 강력한 접착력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여름 야외 활동에도 끄떡없습니다. 분리수거 버리러 갈 때도 이렇게 간편하게 붙이고 나갑니다. 볼륨감을 채워주는 누브라 seamless cover-up. 움직임이 많은 날이나 장시간 착용해도 이렇게 끄떡없이 부착이 됩니다. 누브라 미국 정품 체크. 의료용 실리콘 접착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볼륨과 밀착감 up, 자연스럽게 모아주는 가슴골. 덕분에 before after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Seamless 디자인으로 티 안 나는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A부터 G컵까지 있습니다. 이십 그램밖에 안 돼서 너무 가벼워요. 특히 웨딩 촬영할 때는 브라는 이걸로 꼭 하세요. 왜냐하면 일반 니플 패치와 차원이 다르거든요. 니플 패치만 붙였을 때 모습입니다. 젖꼭지만 가려주는 니플 패치는 볼륨감이 안 생기죠? 드레스핏, 웨딩드레스, 파티룩에 자신감을 더하는 누브라. 웨딩 누브라로 추천하는 이유는 고급스러운 라인을 완성하기 때문입니다. 가슴을 싹 모아주니까 볼륨감이 생겼죠? 웨딩드레스 입을 때 이렇게 꼭 누브라 하세요. 백 퍼센트 의료용 실리콘을 사용하니까 피부 자극을 최소화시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으로 안정성까지 보장된 정품입니다. 중국산 저가형은 피부 트러블에 접착력이 약하죠? 미국산 누브라는 이렇게 접착력이 짱짱하고 바스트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부착하면 더 잘 모아집니다. 옷에 따라 착용 위치를 달리해서 연출할 수 있습니다. 비키니나 수영복에도 활용 가능한 접착 브라입니다. 물놀이, 야외활동, 여행에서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끈없는 브라니까 어깨 라인이 자유로워지는 매력이 있습니다. 피부에 땀과 로션이 없는 상태에서 착용하시면 됩니다. 착용 후에 손바닥으로 꾹 눌러주면 접착력이 더 오래 지속됩니다. 보관은 전용 케이스에 붙여두면 됩니다. 미온수에 중성세제로 가볍게 헹구고 자연 건조시키면 됩니다. 관리 잘하면 오래 쓸 수 있는 가슴골 메이커 누브라.